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 이하를 보면 시작. 그러하나 내가 너에게 실상을 말하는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자면 누가 오지 않어? 보혜사가 너에게 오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그가 와서 죄에 대해 의에 대해 심판에 대해 세상을 뭐 하시리라? 책망하시리라. 책망하시리라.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도 시작. 그러하나 진리에 뭐가 오시면, 그 말씀 봐. 그러니까 이 불은 불은 곧 뭐요? 성령. 그렇지. 불은 성령. 또 다르게 표현하면 기름. 또 다르게 하면 보혜사. 다 같은 의미예요, 이게. 예. 불은 성령이고 기름이고 보혜사라. 보혜사라. 보혜사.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비면 비유가 세 가지가 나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비유가 세 가지가 딱 나오는데, 예, 첫 번째 비유가 뭐가 나오냐면 이제 열처녀 비유가 나와요. 무슨 비유? 예, 두 번째 비유가 달란트 비유가 나와요. 세 번째 비유가 양과 염소의 비유가 나와요. 이 열처녀 비유는 뭐냐면 다섯은 뭐하고? 지혜롭고 다섯은 미련한 거야. 근데 지혜롭고 미련한 열 처녀가, 다섯 처녀씩 이 열 처녀가 다 똑같아. 딱 한 가지가 틀린 게 기름을 준비했냐, 기름을 준비하냐. 그러니까 다 보세요. 지금 여기 이 중에 지혜로운 다섯 처녀 라인이 있고 지금 이 중에 미련한 다섯 처녀 라인이 있단 말이에요. 그 미련을 뭐라 그러고? 염소, 여기라고 그래. 여기. 예? 미련 다섯. 여기를 여기 지혜 다섯. 그러면 이 미련 다섯과 지혜 다섯이 딱 멀리 나뉘느냐? 딱 한 가지. 뭘로? 기름. 이 기름이 뭐라고 그런다고? 성령. 그렇지. 그러니까 성령 받고 신앙생활하면 지혜로운 다섯 처녀요. 성령 받지 못하고 신앙생활하면 미련한 다섯 처녀라. 그 성령이 거기서는 뭘로 표현했다? 기름. 기름. 아멘. 예, 예. 자, 그래가지고 지혜로운 다섯 처녀가 이제 뭘 받았어요? 기름을 받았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넘어가는 비유가 달란트야. 여기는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여기는 한 달란트. 그런데 이게 차이가 나는 게 다섯 개, 두 개 받은 사람은 바로 가서 순종해서 다섯 개, 두 개를 남겨서 선순환을 이뤘어요. 그러면 하나 받은 사람도 바로 가서 뭐 했으면, 순종했으면 하나가 또 남아서 셋 다 칭찬을 들었어요. 근데 이 사람은 묻어서 버렸어요. 왜? 두려워해서.
그래서 제가 가만히 보니까 아까 계시록 이십일 장 팔 절에도 지옥 가는 사람에게 첫 번째 나타난 감정이 있어. 그게 뭐요? 두려워하는 자들과. 아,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구원받은 사람이 가져야 할 아주 중요한 마음의 자세는 뭐요? 담대함입니다. 이거는 너무나 중요합니다. 뭐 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뭐 해라? 그렇지. 그러니까 담대한 사람이 바로 구원받은 사람의 증거고, 두려워하는 사람이 바로 구원받지 못한 증거란 말입니다. 심지어는 천하 없는 걸 다 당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내가 병원을 갔는데 건강검진을 했는데 암이라고 판명이 딱 됐어. 그렇더라도 뭐 하라고? 그! 예, 잘 들었어요. 암이 세, 내가 세. 그! 예, 내가 뭐보다 세? 암보다. 그걸 실험을 했어. 정상세포고 암세포하고 시험관에다 붙였어. 의사들은 다 생각하기를 당연히 뭐가 뭐를 이길 줄 알았어. 암세포가 정상. 놀라운 게 정상세포가 암세포를 이기는 거야. 의사들이 막 펄펄 뛰고 난리가 났어. 이제 뭐는 끝났다. 암은 다 끝났다. 뭐한테 다 죽었다. 정상. 근데 암 환자는 계속 죽어가는 거야. 암 환자는 에이, 아, 분명히 뭐가 뭐를 이겼는데 정상세포, 암세포는 왜, 왜 죽냐? 이거 왜 죽냐? 알아냈어. 이거야, 이거. 시험관에는 조건이 누구에게 좋아? 정상세포에게. 암 환자에게는 조건이 누구에게 좋아? 바로 그거야. 바로 그거야. 우리 마음속에는 선한 마음도 있고 악한 마음도 있어. 에? 항상 양면이 있단 말이요. 예. 정상세포도 있고 뭔 세포도 있어. 누가 이길까? 예. 대답 못 할 거야, 여러분은. 누가 이기냐? 내가 밀어주는 쪽이 이겨. 내가 밀어주는 쪽이. 그러니까 암으로 죽는 사람과 암이 걸렸지만 사는 사람의 차이가 뭔가 봤더니 조건을 정상세포에게 좋게 가져가는 사람이 이겨. 목마르면 뭘 마시고? 그럼. 그런데 자꾸 목마를 때 뭘 먹어? 술. 항상 뭐 해야 되는데? 기뻐해야 되는데 온갖 성질을 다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아요. 온 인류의 고민을 혼자 다 짊어졌어. 담대해야 되는데 온통 두려움에 떨어. 그러니까 암이 승하는 거야.
말기암 환자가 다 참, 난 그런 사람 진짜 처음 봤어요. 장기를 여덟 개를 떼어냈어. 그럼 여러분은 뭔 얘기를 드려야 놀라는 거예요? 놀래야 될 때 안 놀래면 내가 놀래. 어, 어떤 건 다 떼어내고 어떤 건 부분적으로 떼내고 여, 여덟 개를 떼냈어. 이 사람이 지금도 살았어요. 그래갖고 지금도 마라톤을 해. 뛰기는 쉽겠어. 왜? 뭐 이, 있는 게 있어야지. 뭐 있는 게 있어야지. 다 떼어내서 가벼워서 뭐, <laughs> 뭐 그냥 막. 근데 저 사람이 살은 일곱 가지 이유가 있는데 아주 중요한 게 두 가지. 숨 쉬듯이 걸어라. 어떻게? 시작. 그러니까 암 환자가 두려놓으면 그건 죽습니다. 그냥 걸으세요. 언제까지? 죽을 때까지. 하여튼 걷는 한은 안 죽습니다. 결국 누워서 죽으니까. 응. 혹 이 방송을 보고 있는 암 환자가 있다면 빨리 일어나세요. 아이고 목사 힘들어요. 아 누워있으면 그러면 사냐고. 어차피 죽을 거 걷다 죽어. 하여튼 걷는 한에는 안 죽어. 응. 그거야. 숨 쉬듯이 걸어. 두 번째 아주 중요한 겁니다. 다 죽어도 나는 산다. 그, 그게 뭐요? 담대하며 다 죽어도 나는 산다. 근데 일기에 죽는 사람이 있어. 일기에. 이 사람은 특징이 뭐냐? 다 살아도 나는 죽는다. 자, 그거를 목회에다가 대입을 해보세요. 다 부흥이 안 돼도 우리 교회는 된다. 이래야 되는데 다 돼도 우리 교회는 안 된다. 그거 안 되는 거야. 자, 기업에다 들여다보세요. 다 망해도 우리 회사는 된다. 그런데 다 벌어도 우리 회사는 안 된다. 그게 두려움과 담대함의 차이예요. 그런데 왜 담대하냐? 사실은요, 봐봐요. 이게 이제 정상이야. 내 몸을 틀었어. 그러면 틀기가 어려울까? 되돌아오기가 어려울까? 그렇지! 틀기가 어렵지. 되돌아오기가 쉽지. 그렇지. 마찬가지요. 병도 걸리기가 쉬울까? 낫기가 쉬울까? 그렇지. <laughs> 그런데 왜 안 낫는데요? 얘기했잖아. 네가 자꾸 트는 삶을 살으니까 안 낫는 거야. 돌아오는 삶을 살아야 돼. 그 돌아오는 삶이 다 그대로 에프엠대로 있는 게 성경이란 말이에요. 성경. 성경에 별별 얘기가 다 써 있습니다. 성경에. 음식은 이렇게 먹어라. 그 중에 아주 간단한 거 하나만 얘기해요. 일용할 양식을 먹어라. 주기도문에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일용할 하루 음식 하루 먹으면 살을 찔 수가 없지. 이틀치를 하루 먹으니까 살이 쪄.
확 와닿지? 응? 확 와닿잖아. 하루치 하루 먹으면 정상 체중이요. 이틀치, 이틀치만 먹어도 그냥 삼, 삼 일치. 난 정말 여자들, 아유, 하나님이 남자 만들, 남자 만들 때는 첫 번째라 그런지 약 좀 어설픈데 여자는 두 번째라 그런지 엄청 신경을 써서 올록볼록 올록볼록 이렇게. 아니 그렇게 신경을 써서 잘 만들었으면 관리만 좀 잘하면 되는 걸 도대체 어떻게 관리를 했길래 배 높이하고 가슴 높이하고 똑같은지, 어떻게 여자가 땡긴다고 다 먹냐고. 네 이마에 땀을 흘리고 밥 먹어라. 운동을 하는 얘기입니다. 네 이마에. 그러니까 자, 운동만 계속하면 적어도 당뇨 이런 건 잘 안 걸립니다. 잘 먹고 운동 안 하면 그냥 당입니다. 그러니까 아, 나 당이 있어요. 그 말은 아유 나 운동 안 해요. 그 말이나 비슷한 얘기예요. 이마에 땀 흘리고 밥을 먹어라. 어? 지느러미 있고 비늘 있는 걸 먹어라. 다 그게요. 수천 년을 지나고 보니까 너무너무 과학적인 얘기들이라는 그것이. 오, 오히려요, 안식교인들이 일반 사람들보다 좀 건강합니다. 그 사람들은 철저하게 율법 정신으로 살거든요. 먹는 것도. 그러니까 음식을 구분하니까 확실히 그게 건강에 영향이 있어요. 몰몬교들 이런 사람들이. 이단임에도 불구하고 나는 그냥 이해가 안 되는. 아니 이단은 건강한데 일단은 왜 아프냐 이거 이게. 그 왜 그러냐? 어떤 원리에 맞지 않게 살을 때. 뭐에 맞지 않게? 이 원리, 원리. 이 원리에 맞지 않게 살을 때. 자, 그래서 에, 이, 이제 열천에는 기름 받고 성령 받아서 이게 성령을 받았어요. 그러면 이 사람은 이제 달란트 축복을 받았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이놈을 나눠야 된다는 게, 나눠야 된다. 양과 염소가 뭐냐면 어려운 사람에게 한 것이 내게 한 것이고 양이고, 어려운 사람에게 하지 않은 것이 내게 하지 않은 그게 염소다 이거예요. 예. 그러니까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서 그놈 갖고 그냥 혼자 잘 살라는 게 아니라 어려운 이웃과 뭐 하라는 거예요? 나눈 그 착한 행실로 그 사람이 뭐 받을 수 있도록? 구원받을 수 있도록. 구원받을 수. 그러니까 여러분이 왜 축복을 받아야 돼요? 잘 살기 위해서, 그것도 중요하지만 뭐 하기 위해서? 나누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리가 복 받으면 그 복이 유익하질 않아요. 왜? 계속 먹으니까. 양이 복을 받아야 이 복이 나뉜다는 거죠. 왜냐하면 속성상 봐봐. 이리는 많아도 계속 잡아먹잖아. 양은 자꾸 나누잖아. 털도 주고, 어? 그 다음에 젖도 주고. 그래서 그 양의 젖으로 우리가 먹고 크고, 양의 털로 옷을 입고. 자꾸 하, 그러니까 크리스찬들이 자꾸 이렇게 나누, 나누는 거예요. 많든 적든 그거는 그 사람의 믿음과 형편에 따라서 작은 것이 이렇게 자꾸 나누면 그게 착한 행실이에요. 자꾸 나누면서 착한 행실. 어쩌면 그냥 이렇게 나온 비유 같지만 이게 단계적으로 이렇게 완벽하냐 성경은. 그러니까 나는 진짜 이 성경을 보면서 안 놀랄 수가 없어. 막 너무 이 진짜 아무리 안 놀래려고 해도 놀래죠. 어, 이 성경이 이렇게. 그런 가운데 어쨌든 이제 하나하나 보면 뭘 받아야 된다? 성령. 이 성령이 기름이다 그랬죠. 예. 저는 뭐 알다시피 여러분 뭐 불신자 가정에서 태어났죠. 그런데 어렸을 때는 뭐 다른 뭐 놀이나 문화가 별로 없었잖아요. 그래도 그나마 제일 앞서가는 곳이 교회였습니다. 교회는 동화가 있고, 교회는 연극이 있고, 또 성탄절 때는 또 크리스마스 새벽송이 있고, 그거 하면은 과자를 그냥 막 삼비, 옥고시 이런 거 막 잔뜩 가지고 이제 막 밤에 밤새도록 돌면요 막 한가만이 됩니다. 원래 이제 내가 짊어지는 은사는 또 있잖아요. 체격이 좀. 그러면 그냥 전부 얻어다가 쏟아놓고 똑같이 나눠서 주일날 주니까, 지금이야 과자 흔해서 별거 아니지만 그때만 해도 교회 과자 타먹으러 많이 갔었죠. 그렇게 신앙생활 하는 걸 이 번이라 그런다 그 말이요. <laughs> 구원받지 못하고. 그러다가 중학교 삼 학년 때였습니다. 중학교 삼 학년 때였는데 애들이 여름 수련회를 갔다 오더니 와 달라졌어. 막 방언을 하고 막 난리가 났어. 저 뭐 하는 짓이냐 그랬더니 성령의 은사 중에 방언의 은사가 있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가자 그랬더니 올해는 다 끝났대요. 근데 일 년을 별렸습니다. 일 년을. 가지고 고등학교 일 학년 때 기도원을 갔습니다. 기도원을. 가가지고 막 거기서 거듭난 거야. 내가 주님을 만나고 성령 체험을 한 거야. 거기서 오늘의 내가 나온 거예요. 할렐루야. 예, 만약 그때 내가 기도원에 가서 성령 체험을 못했다면 아마 목사가 안 됐을 거예요. 그러니까 어린 시절에, 근데 내가 이렇게 이제 또 목회를 하고 부흥을 하면서 느끼는 게 어렸을 때 은혜 받는 게 훨씬 나아서. 막 거의 임종을 앞둔 할아버지가, 거의 임종을 앞둔 할머니가 막 회개하고 막 눈물 흘리고 방언 터지고 없는 건 아니지만 힘들어. 예, 왜냐하면 뭔 말을 해도 뭔 말인지 뭔 말인지 이 확실히 은혜 받는 것도 감각이 떨어져. 잘 안 울어. 할머니들은, 할아버지들은 잘 안 울어. 그런 할머니도 울을 때가 있는데 어머니 얘기하니까 울더라.
그래서 참 여러분 은혜도 어렸을 때 받으시기를 바래요. 어렸을 때. 이 어렸을 때 깨끗할 때 아무래도 이게 은혜 받는 게 감각이 나. 그러니까 똑같은 은혜를 받아도 너무 늙어서 은혜 받으면 써먹을 날이 없잖아 이제. <laughs> 그잖아 이제 뭐 은혜 받자 죽으니 뭐 다행은 기지만 어 그냥 뭐 한 게 없잖아. 그러나 일찍 은혜 받으면 평생을 살면서 어 주의 일을 많이 하니까 효과 면에서도 또 낫고 하늘의 상급도 낫고. 아 그러니까 이제 가장 좋은 전도. 다시 말하면 구원을 언제 받았나 좋아 연구해 보니까 포 포틴 뭔 말이냐? 네 살에서 열네 살 사이. 예, 목사님 포 포틴 시작. 예. 네 살에서 열네 살 사이를 집중 공략하십시오. 왜 그러냐면 뭐 어, 하여튼 구원받은 사람들을 다 조사해 보니까 이 포 포틴 속에 구원받은 사람이 너무 많아. 요때. 요때가 구원받기가 두 살은 좀 어려워. 왜냐면 뭔 말인지를 몰라. 예. 그래서 어, 교회 모든 프로그램을 네 살에서 열네 살 사이에다가 집중해서 네 살에서 열네 살 사이를 맡아서 하는 전도사님은 사례를 더 줘버리세요. 내가 이제 금방 생각한 거예요, 이것도. 예, 예. 왜? 거기가 뭐 하니까? 중요하니까. 그러니까 예산 편성을 할 때 똑같이 하지 말고 중등부 얼마 고등부 이렇게 하지 말고 네 살에서 열네 살 사이에다가 더 줘서 아하 어디가 우리 교회는 중요하게 한다. 그렇지. 네 살에서 열네 살 사이. 네 살에서 열네 살 사이를 집중적으로 에, 공략을 하면 얘들이 뭐, 뭐 경로대학에다가도 뭐 하지만 경로대학에서 구원받는 숫자보다 네 살에서 열네 살 사이에 구원받는 숫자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국교회가 이 선교 전략을 어디다 해야 된다? 네 살에서 열네 살. 시작. 네 살에서 열네 살. 저는 그래서 성령 체험을 해서 내가 오늘 목사가 된 거예요. 근데 뭐 저만 그런 게 아니고 다 제가 이제 최근에 목사님 중에 이제 김진웅 목사님 아시죠? 두레마을 김진웅 목사님 얼마나 훌륭해요. 이 어른도 어, 계명대학 철학과 나와가지고 어, 또 장신대 갔잖아요. 그 정신이 참 훌륭하잖아요, 저분이요. 내가 볼 때 목사님 중에 저분같이 정신이 훌륭한 분도 흔치 않아요. 참 일반 목사님하고는 좀 다른 게 저분은 철학과 출신이라 그래. 어, 지금 우리 한국이 내가 볼 때 교육에 아쉬운 게 빨리 철학 개론을 적어도 어느 과정인가는 전부 한 과목은 이수를 하게 해줘야 돼요. 예, 이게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또 부작용이 철학도 좀 좋은 철학을 해야지 무슨 쇼펜하우의 염세 철학 이런 거면 다 자살해버려. 그러니까 똑같지 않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잖아요. 불도, 불도 심판의 불이 있고 구원의 불이 있듯이 누룩도 나쁜 교육이, 그러니까 철학도 좋은 철학, 긍정적인 철학을 해라. 왜 철학이 중요하냐? 이게 아주 중요해서 그래. 미국 부자하고 한국 부자를 비교해보면 부자는 비슷하다고 봤을 때 미국 부자는 좀 존경을 받아. 비교적. 한국 부자는 엄청 욕도 먹어. 비교적. 그 왜 그럴까? 미국 사람들은 부자를 인정할 줄 아는데 우리는 잘 인정을 안 하려고 그래. 욕만이야. 그러니까 분위기상 그렇고 더 중요한 건 요거야. 미국 부자들은 철학과 출신이 종종 있어. 근데 한국 부자는 대부분이 경영학과 출신이야. 그러면 철학을 해서 부자 된 사람하고 경영학을 해서 부자 된 사람하고 뭐가 차이 나냐? 경영은 최소의 자본으로 최대 이익을, 그게 아주 아주 중요한 모토야. 그러니까 어떻게든지 버는 건 성공을 했는데 결정적인 약점이 나눌 줄을 몰라. 그러니까 철학을 공부하고 성장하는 사람은 윤리를 지켜가면서 성장을 해. 그런데 경영학을 하고 성장하는 사람은 윤리도 없이 성장만 해야 그냥 삭패설에도 와설에도 하여튼 목표 달성해라 이런 식으로 간다. 어떻게 웃는 것이 꼭 들킨 것처럼 웃으려고 그래. 그냥 꽁 잡는 게 매다. 이게 경영학이야. 그러나 철학은 그러니까 이, 이 철학의 빈곤이랄까? 이 철학의 빈곤. 그렇지. 그러니까 성령 받고 신앙생활하면 지혜로운 다섯 처녀요. 성령 받지 못하고 신앙생활하면 미련한 다섯 처녀라. 아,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구원받은 사람이 가져야 할 아주 중요한 마음의 자세는 뭐요? 담대함입니다. 이거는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런데 왜 안 낫는데요? 얘기했잖아. 네가 자꾸 트는 삶을 살으니까 안 낫는 거야. 돌아오는 삶을 살아야 돼. 그 돌아오는 삶이 다 그대로 에프엠대로 있는 게 성경이란 말이에요. 성경. 그러니까 한국 교회가 이 선교 전략을 어디다 해야 된다? 네 살에서 열네 살. 시작.